안녕하세요, 효산입니다. 아, 이 말벌 때문에 좀 애를 좀 많이 먹었는데, 잡아가지고 꽁지에다가 비카드 그거 발라가지고 놓으니까 효과는 그게 제일 좋습니다. 그런데도 그래도 또 와요. 이 저 저 지포수 끈끈이 그것도 잘 됐는데 이게 어느 정도 수-, 학습이 돼버리니까 그것도 안 먹히네요. 이거 지금 몇 마리씩 오는데 내가 지금 이 사양액을 갖다가 설탕물을 갖다가 타가지고 꿀병입니다. 꿀병. 그리고 사과를 썰어 가지고 우리 벌이 빠지는 거는 우리 벌은 올라와요. 근데 이 말벌은 못 올라오네. 지금 이거 놓은 지가 한 두 시간 정도 한번 계속 지켜볼게요. 상황이 어떻게, 어떤, 어떤가는 모르겠는데 지금 말벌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요 몇 마리가 와가지고 여기 사-, 속을 썩여요. 이제 그 비카드를 해가지고 거의 뭐 장수 말벌하고 이런 거는 뭐 거의 씨가 말랐습니다. 근데 여기 이제 주변에 이제 사과하고 뭐 이런 거 이제 먹을 거가 있어서 그런지 어디서 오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두 마리씩 계속 옵니다. 이거 잡아서 해놓고 그것도 뭐 한계가 있네요. 지금 오늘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는 거의 뭐 조용합니다. 그냥 참고만 해보세요. 한번 해보시던가. 예, 감사합니다.